오늘 설교는 하나님의 일과 우리의 일이라는 제목으로 믿음 시리즈를 좀 더 연장해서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2장 19절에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성전을 헐어라. 내가 3일 안에 다시 세우겠다 하고 대답하셨다. 자, 이 구절을 통해서 성전을 허는, 허물려는 자와 세우려는 자의 전쟁이 있었다. 이런 표현을 썼었는데요. 세우는 자는 하나님이고 허무는 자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가 전에 우리 두 번의 설교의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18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지나간 일은 잊어버리고 생각하지 말아라. 보라, 내가 새로운 일을 행하겠다. 여러분, 굉장히 많이 들은 성경 구절이에요. 근데 많이 들었는데도 참 이해를 안 하고 살았던 구절 중에 하나가 이 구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빨간머리 앤이라는 이 카툰인가 책이죠. 여러분 혹시 읽어보신 분 계십니까? 근데 이 그 책의 한 내용 중에는 이런 내용이 있다래요. 엘리자가 말했어요. 세상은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어떤 면에서 부정적인 얘기죠. 내 마음대로 안 돼. 생각 같지 않아. 하지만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는 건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이게 생각의 또 다른 발상이라고 할까요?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난다는 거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것들이 있을 때 굉장히 답답합니다. 또 생각대로 안 되면 어때요? 짜증이 나요. 그래서 화를 내거나 아니면은 다툼을 유발하죠. 때로는 생각대로 안 되면 낙담이나 좌절을 합니다. 왜? 내가 생각한 대로 내 남편이, 내가 생각한 대로 자식이, 내가 생각한 대로 직장이, 내가 생각한 대로 사업이 제대로 안 되면은 우리는 답답함에 우리의 성격이 나오곤 하죠. 근데 그래서 많은 인생의 어쩌면 그 선배들이 얘기합니다. 세상은 네 마음대로 돌아가지 않을 거야. 근데 그 말을 이게 빨간머리 앤 이 책에서 굉장히 다른 시각에서 얘기를 했어요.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는 건 정말 멋진 일 아닌가요? 여러분, 생각대로 돌아간다는 얘기는 식상하다는 얘기예요. 생각대로 돌아간다는 얘기는 우리 테두리 안에 모든 것이 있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여러분, 온 세상에 온 인류가 하나님의 일이 우리 생각 안에 들어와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얘기합니다. 그와 같이 멋진 일이 있을까요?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난다는 건 기대가 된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자, 하나님 뭐라 그랬니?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 근데 우리 새 일에 대한 생각이 부족해요. 왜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니까요. 듣도 보지도 못한 일이 일어날 거라고 얘기하니까 우리는 상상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새 일을 행하겠다 그랬더니 우리 머릿속에 생각하는 건 뭔지 우리가 옛날 과거에 했던 것 중에 제일 좋은 거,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베스트를 생각하지 전혀 다른 세상의 것을 꿈꾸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얘기하시기를 과거의 일은 잊어버려라. 그 얘기는 뭔지 과거에 아무리 너희가 좋았던 그 마지막 그것까지도 잃어버리라고. 왜요? 내가 하는 일은 니들이 본 적도 없고 경험한 적도 없는 아주 새로운 일일 거라고요. 그러니 얼마나 답답해요. 여러분, 새로운 일은 우리가 했던 방법으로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보라, 내가 새로운 일을 행하겠다. 자, 문제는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행하겠대요. 우리 보고 허물래요. 그래서 허물었어요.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새로운 것을 행하겠다 그러는데 우리는 그럼 뭘 하면 좋을까요? 그냥 질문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뭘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하실 거고 우리는 그럼 대체 뭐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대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가 오늘의 주제예요. 자, 하나님이 세우시겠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는 겁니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기다리는 마음이 믿음이다. 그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여러분, 믿음은 단지 할 수 있다, 거기서만 쓰이지 않아요. I can do it! 우리가 어떤 때 그 믿음 있는 사람이 외치는 소리다. Make it happen! 뭔가 안 되는 일도 만들어내라. 그게 믿음이잖아요. 근데 제일 힘든 믿음이 뭔지 아세요? 아무것도 안 할 때요. 아무것도 못 할 때요. 그때 믿음이 제일 필요할 때예요. 왜냐하면 움직이고 있으면요, 뭔가 감정적으로 뭔가 될 것만 같고, 그래서 우리에게 굉장히 어떤 시너지를 줘요. 하지만 믿음이 제일 필요할 때는 언제냐? 기다릴 때가 믿음이 제일 필요할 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적의 노래인가요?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그게요? 기다리라 그래놓고 안 나타났다 그러는데 그때 그 믿음의 상처를 받죠. 여러분, 기다림은 믿음이 있으면은 그 기다림은 기대가 되고 즐거운 시간이지만 믿음이 없을 때는 그 기다림만큼 힘든 시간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다림. 여러분, 기다리다가 안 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구절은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8절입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겠다 그랬는데 그 새 일은 언제 일어났을까? 바로 저는 예수님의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 새 일의 시작은 교회의 시작이고 사도행전의 시작이라고 해도 맞는 얘기일 거예요. 1절에서 1장 4절에서 8절 사도들이 함께 모였어요. 자, 이때가 언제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도들이 제일 힘을 많이 받았을 때요. 예수님이 돌아가셨고 좌절했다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어요. 그 예수님의 승천을 목격한 이 제자들한테는 지금이야말로 야, 이제 나가서 뭘 해야 될 때구나. 그리고 모든 민족을 가서 구원하라 그러는 그 사명까지 받았어요. 그래서 뭔가 지금 나가서 뭔가 해야만 되는 시점인데 그때 예수님이 준 메시지가 있어요. 그게 뭔지, 그게 뭐예요? 기다리라고. 대체 뭘 기다리라는지도 모르는데 기다리래요. 왜냐면 성령님을 기다리는데 성령님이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올지는 전혀 모르거든요. 어쩌면 피지컬한 우리가 보여지는 그런 형태의 뭐가 오는 게 아니잖아요. 뭐 짜장면이 온다, 아니면 택시가 온다, 버스가 온다가 아니라 성령님이 온대, 영이 온대, 하나님의 영이 온대요. 왔나 안 왔나 어떤 때 확인조차 힘들어요. 근데 기다리래요. 이 구절을 보면 여러분 키워드는 노란색이에요. 기다리라 해놓고 그 다음에 얘기합니다. 그 후에 예수님이 다시 나타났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주님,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세울 때가 지금입니까? 여러분, 이 지금 제자들은, 유대인들은 뭘 생각하냐? 세울 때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세워야 되겠어요. 왕국을 다시 재건을 해야 되겠어요. 자기들의 명예를 회복해야만 되겠어요. 그래서 그때가 지금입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으로 정한 것이니 너희는 알 것 아니라고요. 세우는 일에 너희는 지금 신경 쓰지 말라고요. 그럼 뭐에 신경 쓰라는 거예요? 기다림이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다리래요. 여러분, 이게 제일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의 새로운 일을 경험하고 싶다면요, 여러분 개인적인 인생에서 아니면 이 교회에서 아니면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새 일을 경험하고 싶다면 한 가지 여러분이 해야 될 게 있는데 기다림을 배워야 돼요.
기다림이야말로 참 힘듭니다. 그럼 어떤 기다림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다림이 없으면 뭐가 생겨요? 기다리다 안 되면 뭐가 생겨요? 짜증이 나거나 화가 <laughs> 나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몸으로 때웁니다. 때로는 자식을 키우는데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있다면 기다림인지도 몰라요. 저는 저의 자녀들을 키우면서, 물론 이제 다 컸죠. 30세가 되고 27세, 30세니까요. 근데 아이들을 키우면서 제일 힘든 시간이 언제였냐면 기다림이었어요. 근데 기다림이 없을 때 어떻게 되냐면요, 아이들한테 컨트롤 들어가요. 아이들한테 삶에 끼어 들어가서 이래라 저래라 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한테 잔소리하기 시작하고, 아이들한테 내가 원하는 대로 끌고 가서 많은 노력을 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믿음이 아니라 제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아내나 남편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기다림을 못해요. 그래서 뭘 하는지는 화를 내거나 아니면 우리의 방법을 강요하거나 어쩌면은 그 안에서 관계를 더 망가뜨리죠. 왜요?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왜 우리 교회가 여러 가지 혼란에 젖고 있냐? 사람들이 기다릴 수가 없어요. 뭔가 해야만 될 것 같아요. 지금 내가 내 힘으로 아니면 뭔가 좀 manipulate 해서라도 사람들을 조종해서라도 뭔가 목적을 달성하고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술수를 쓰게 되고 세상적인 방법을 쓰다 보니 거기서 오는 결과는 별로 건강할 수가 없죠. 바로 기다림이라는 것을 못할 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도 얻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그 놀라운 일을 경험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기다리지 못하면 뭐가 또 없을까요? 여러분, 왜 우리는 안식을 못할까요? 하나님은 우리한테 안식하라 그랬는데 우리가 원하는 쉼인데도 왜 우리는 쉼을 못 가질까요? 불안하기 때문에. 기다릴 수가 없어요. 하루를 쉬면은 내 인생이 망가질 것 같아요. 하루를 쉬면은 내가 학교도 아니면 내가 사업도 아니면 내 직장도 아니면 내 인생도 망가질 것 같아요. 그래서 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안식은 어떤 면에서는 기다림이에요. 인내예요. 근데 우리는 어떤 때 하루에 한 시간도 안식을 못해요. 어떤 때 일주일에 하루도 안식을 못해요. 왜요? 기다릴 수가 없어요. 뭔가 해야만 돼요. 우리가 뭔가 안 하면 불안해져요. 바로 그게 우리의 믿음이 결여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인디케이터, 어쩌면 그 측정할 수 있는 부분일 수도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찾을 만한 시간도 없어요. 왜요? 불안해요. 뭔가를 해야만 돼요.
근데 예수님은 어떠셨나요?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깐족거리고 예수님을 약 올렸는지 알아요? 예수님한테 왜 이 땅을 구원하러 오셨으면 세상에 드러내시죠? 그때 예수님이 때가 있다 그랬어요. 또 성경책에 보면 재밌게도 그런 말이 많이, 많이 나옵니다. 때가 참에. 예수님은 어떤 면에서 진짜 군단을 불러서 사람들을 파괴시킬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를 입증할 수 있었지만 예수님의 가장 놀라운 캐릭터는 기다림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움이 뭔지 아세요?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그냥 판단하지 않으시고 기다려주신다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어떤 때는 그 기다림을 없이 여긴다고 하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하나님이 하시는 그 새로운 일을, 새 일을 보기 위해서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이 있는지요. 여러분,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있어서 물론 많이 살았다면 많이 살았고 또 적게 살았다면 적게 살았지만 60년 가까이 살면서 제일 어렵게 배운 거를 하나 얘기하려면 기다림이에요. 왜냐면 저는 굉장히 액티브한 사람이에요. 머리도 빨리 돌고 에너지도 많고 그래서 제가 뭘 만들어내거나 뭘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시간이 가면서 그게 똑똑한 건 줄 알았는데 인간적으로는 똑똑한데 하나님의 능력을 못 쓰게 하는 가장 어리석은 것을 깨닫게 됐어요. 왜냐면 제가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도 드러나지 않고 하나님의 새 일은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점점 점점 뭘 배우는지는 제가 안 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때까지 믿는 거예요. 그 일이 가장 어렵고 가장 도전이 되기에 여러분에게도 그와 똑같은 도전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기다리래요. 왜요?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요. 여러분, 너희가 세상의 증인이 될 것이다. 그 말에 보면 너희가 증인이 되어라고 써 있질 않아요. 될 것이래요. 여러분, 왜 증인이에요? 증인은 하나님이 하는 거를 목격한 사람이지 여러분이 직접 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하시는 걸 보라고요. 바로 그게 기다림이에요. 첫 번째 포인트는 여러분, 기다림. 바로 그것이 믿음이다. 그 믿음 속에 여러분의 평안을 갖고 더 온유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열린 생각, 열린 마음. 그것이 믿음이다. 여러분, 열린 생각, 열린 마음을 영어로 하면 뭐죠? 오픈 마인드. 그죠? 자, 오픈 마인드는 뭐가 오픈 마인드예요? 뚜껑이 열린 거예요. 여러분의 머리의 뚜껑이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실 일의 두 번째 conditional한 부분이 있다면은 우리의 생각의 문을 열어놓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새 일을 하시겠다는데요. 여러분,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새 일을, 어떤 새 일을 하실까? 여러분 집에 하나님의 새 일을 하시겠대요. 어떤 일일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지금 있는 이 교회에 새로운 일을 하시겠대요. 그 일은 어떤 일일까요? 여러분, 상상이 안 돼요. 우리 한국 그리스도 교회 생각하면은 96년도인가요? 95년도인가? 100명 세례 받았으니까 그때 그 일을 하실까? 그것도 하기 힘들어요. 여러분, 대체 어떤 새 일을 할까? 우리의 머릿속으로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새 일이에요. 우리 머릿속으로 상상할 수 있으면은 그거는 새로운 일이 아니죠. 근데 그래서 가장 어려운 게 바로 이 부분이고, 그래서 우리의 뚜껑이 열리지 않으면, 우리 머리의 뚜껑이 열리지 않는 한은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껏 해보지 않은 일, 이제껏 듣지도 보지도 못한 일, 우리가 경험이 없는 일, 그 일이 뭘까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저는 아까 빨간 머리 애니 얘기한 그 책에서 얘기한 부분이 <laughs> 굉장히 와닿는 게 있다면, 할 수 없는 일? 그 신나는 일이겠네요. 새로운 일이겠네요. 그 기대요. 여러분, 그게 하나님이 우리가 갖기 원하는 마음가짐이에요. 우리 한번 이 구절을 공부해 볼까요? 사도행전 10장 9절에서 15절. 실질적으로 왜 예수님이 돌아가셨느냐? 오픈 마인드가 없는 사람들 때문에 돌아가신 거예요. 바리새파 사람들이요. 그들의 생각을 깰 수가 없었어요. 그들이 지켜온 율법을 깰 수가 없었고, 그들이 지켜온 전통을 깰 수가 없었고, 그들이 가져온 모든 생각을 깰 수가 없어서 예수님은 너무 획기적인 액션과 말씀을 하시니까 죽여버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도 예수님을 죽여버릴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하시겠다는데 그게 안 들어올 때는 예수님을 죽이는 것밖에 없어요. 그 예수님을 죽인다는 게 physically 죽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는 것을 거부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의 놀라운 장점이 있다면 뭔지, 여러분 물론 이 구절을 보면은 베드로가 굉장히 고리타분한 것 같죠. 하지만 굉장히 오픈 마인드 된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기도하러 올라갔어요. 옥상에. 근데 환상인지 꿈인지 몰라요. 네 발 짐승과 땅에 기어다니는 공중의 새들이 들어있는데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주님, 그럴 수는 없습니다. 절대로. 저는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유대인들한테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들의 율법에 의하면 그거는 해서는 안 될 일이에요. 베드로가 그렇게 율법적이었다? 모르겠어요. 그렇게 거룩했다? 모르겠어요. 하지만 거기서 얘기합니다. 나는 절대로 그런 일은 안 할 거고 그거는 내 인생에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근데 두 번, 세 번 얘기했을 때 왜요? 하나님은 엄청난 새 일을 꿈꾸고 계셨거든요. 그건 뭔지 이방인들한테까지 메시지가 전달되는 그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베드로와 유태인들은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그들의 머릿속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왜요? 그 모든 역사 속에서 그런 일은 있지도 않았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었기 때문에. 바로 그 일 때문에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인 거예요. 바로 그 일 때문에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은 거예요. 근데 베드로한테 그게 왔을 때 베드로는 그 말에 그냥 순종합니다. 왜요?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이었으니까요. 여러분, 베드로는 이방 선교를 모두가 믿지 않을 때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건 새로운 일이었어요. 듣도 보지도 못했던 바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선교의 시작이 바로 이 오픈된 마인드 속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우리한테 새로운 걸 주려고 하세요. 여러분, 과거에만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새로운 것을 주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과거에 빠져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일은 벌어지지 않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회당을 떠나셨어요. 예수님은 회당이 아닌 산과 들과 바닷가와 배 위에서 설교하기 시작하셨죠. 여러분, 바울은 어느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세계 선교를 모든 아시아와 동네를 다니면서 선교를 한 거죠. 새로운 역사가 쓰여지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의 생각의 문을 열어놓고 계십니까? 우리는 때로 우리가 해온 일과 우리의 과거와 우리의 생각을 벗어나면은 옳고 그름으로 판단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이해가 되지 않아도 설득당했고 또 순종했기에 뭔지는 몰랐어요. 어떤 일을 하실지도 몰랐어요. 아, 내가 고넬료를 구원하면 그 다음에 전 세계 인류에게 문이 열리는 거야. 그거 전혀 몰랐어요. 단지 성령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고 바로 그것이 전 세계에 복음이 퍼지게 하는 가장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내게 되죠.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께 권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새로운 일을 경험하고 싶다면 먼저 성령님을 만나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만나지 않는 상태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없는 상태에서 새로운 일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건 우리가 만들어낸 망상일 수밖에 없어요. 성령님을 만날 때, 왜냐하면 성령님을 기다려야 그랬거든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 기다림이 믿음이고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로 우리가 나아갔을 때 우리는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는 놀라운 역사를 쓰게 되죠. 그래서 오늘 레슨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일과 우리, 하나님을 세우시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첫째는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기다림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볼까요? 기다림. 사울이 왜 사울입니까? 사울 왕이요. 기다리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불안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믿음이 없는 사람으로 성경에 쓰여지기도 하죠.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왜 고생을 했습니까? 아들을 주겠다는데 기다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아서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요? 왜냐하면 그 안에 있는 많은 싸움이요. 그래서 자식을 떠나보내야 되는 그 갈등을 왜 겪었나요? 기다리지 못했기 때문에요. 하지만 나중에 기다려서 이삭을 얻었죠. 하지만 고생을 합니다. 그래서 사울 왕도 또 아브라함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기다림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기다리는 마음이 믿음이고 열린 생각이 믿음이다. 그 열린 생각은 여러분의 생각이 아니라 성령님이 주시는 그 메시지를 받을 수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새로운 일을 허락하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레슨을 마치고 우리 성찬으로 함께 하나님과 또 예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